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매이카의 예나 이야.
예리, 이야.
오늘은 탈출하기 할 거야.
맞아요.
할아버지인지 어, 탈출할 거예요.
<laughs> 음.
오, 여기 의자가 있어. 의자에 앉을 수가 없네.
일단 나가보시죠.
그래, 뭐가 있으란가? 어?
체크포인트.
어, 이거 협동 게임인가 보다.
어, 협동 게임이구나.
이렇게, 그러게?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나 먼저 가볼게.
응. 응?
응? 내가 이거 누르면은 네가 나오고 하는 건가 봐.
음.
음. 응? 이거, 이거, 이거 피해, 피하는 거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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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피하는 건가? 얍. 얍.
됐다.
협동이었구나.
음흠. 헉, 이거 뭐 있어?
응.
화살표. 슉, 슉, 슉,
응? 뭐지? 문이 열렸어요.
슉, 슉.
샵.
너 어디가?
나 왜 문이 열렸어. 그래서 어떻게 버튼 눌렀어.
어? 너 어딨어?
또 여기 있는지? 또 여기.
음... 난 거기 없는데.
응?
너 어디 있는 거야? 너 어딨어? 뜨드든.
언니 어딨어?
네.
언니 여기 있네.
어? 여기로 가야지. 여기 화살표 있잖아.
그러니까 화살표. 화살표?
응. 여기로 가라는데?
아, 이거 그 협동, 협동이니까 이거 버튼을 눌러서 나도 여기 들어가가지고 버튼을 누르는 거지.
응. 으흠. 그럼 여기 들어가면 돼?
응, 들어가.
으흠. 바람이 분다.
우와, 이거 오랜만이다.
어디로 가야 돼? 응.
아, 이거 혹시 버튼을 눌러서 바람을 끄는 건가? 어, 그렇네.
그런가?
나도 꺼줄게. 오오오. 헤이.
오, 이렇게. 으흐.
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번엔 여기 이렇게 돼 있네. 음.
음, 여기, 여기 또 있네. 응?
음.
여기 어떻게 들어가? 이렇게. 응.
음, 바람이 꺼졌다.
알았어?
응.
그럼 내가 한번 먼저 가볼게.
응.
내가 저기서 또 눌러야 되나 보다. 이렇게.
음.
와봐.
알았어?
응. 저기 총총총총 오고 있네.
<laughs>
일로 와.
응.
맞네.
응.
여기로 가야 되나 봐. 어, 할아버지!
오오오오. 어, 근데 이 할아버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그니까. 할아버지!
우리 내려놓으세요.
할아버지, 어, 이 할아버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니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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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어, 어.
업이잖아, 업. 업에 나오는 그 할아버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비슷하게 생겼다.
응. 어? 전화하라는 건가?
어, 이거 도망가야 돼. 할아버지 피해서.
아니네, 전화 못하네.
으흠. 우리 할아버지 피해서 얼른 도망가자. 어, 그러네. 여기 전화기 있네.
아!
열쇠다, 열쇠!
아, 나, 나 할아버지한테 잡혔어.
그래? 나 이거 키 찾았어, 키.
나도 찾았어. 어, 죽어도 키는 있네.
음흠. 저 티비도 있네. 키를 찾아서, 키를 찾아서 이렇게 여는 건가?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오, 할아버지 따라와!
할아버지가 왜 따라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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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내 할아버지는 지금 버그 걸렸다.
어, 할아버지 뒤돌아가신다.
우리 언니 어딨지?
예림이는 어디 있는 거지? 뚜두둥. 어, 어, 이거 열었더니 또 올라간다. 음.
아, 저건가?
아, 여기 오고 있네.
안녕.
응.
잠금해제.
그치, 열쇠로 문 떴어?
어, 뭐야?
너 먼저 올라가.
이건가? 응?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이거 눌러줄게. 사람들이랑 같이 눌러서 그런가?
응?
응?
뭐지?
뭐지?
먹고.
오, 됐다!
에? 아, 우불배.
내려는, 아, 이거 올려주고. 음, 됐다.
어떻게 내려주지? 어, 뭐.
됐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어? 거기 올리는 거 없어? 응?
나 뭐지? 나 왜 내려갔지?
자, 너 뭐, 일단 올라가. 어, 올라가, 올라가.
<laughs> 뭐해?
자, 이제 날 올려주겠니? 내려와! 됐다. 오, 죽었어.
어?
어, 사망하였습니다.
죽었어?
여긴 어디야?
언니 어딨어?
어, 다행히 다시 여기로 왔구만.
해?
어, 나 여기 다시 왔어. 나 태워줘. 태워주세요. 올려주세요. 오, 올라왔다. Thank you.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니야?
음, 이건가 봐.
음흠.
내가 올려줄게.
이거 빨간 색깔 올려줘, 이번엔.
니에, 니에.
<laughs> 자, 이차.
이제 나를 올려달라.
이 다시 누르고, 내려오고.
야! 야!
탔어?
응.
잘했어. 힘밖에 오고 있네.
아, 또 저거 타야 돼.
뭐?
어, 이건 뭐지? 어?
근데 여기 안에 뭐 있는데?
어, 이 crowbar라는 게 있어. 크로우.
픽업? 크로바?
그러니까 이건 뭐지?
그러게?
언젠간 사용해야 되는 건가 봐.
음, 일단은 이번엔 내가 태워줄게.
응.
올라탔어?
아직
아직 맞아?
됐다.
됐어. 네, 올라가 볼게. 뛰어봐. 그렇지.
음.
오, 우리 협동 잘하네.
그러니까.
여기도 가볼까?
응?
오, 슈.
아, 이걸로 크로버를 사랑하는 거구나.
음, 이거 파랑색, 핑크색,
응. 응?
뭐지? 오, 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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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잠깐. 어, 현질 심해. 현질 저리가. 이트, 어이, 이, 이. 아이고, 현질! 빨강색 먼저 들어갔다가
아니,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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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여기로 가. 요거 파란색으로.
파랑색으로 요로코롬 가고 요로코롬 갔어.
그리고 이거로 가.
요로코롬?
어, 그걸 가.
요로코롬에서 쪼로!
오.
반복, 반복.
응.
빨간색을 태워주세요.
아니, 일단은, 아니, 일단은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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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떨어지니까.
어디, 어디요?
여기 아무 색 없는 거.
아무 색 없는 거요?
어, 거기로, 기- 거기서 기다려.
갔어요. 네, 픽업해요?
네, 이제 가세요.
네, 가세요.
네, 이제 기다리세요.
하늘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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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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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핑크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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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색.
오케이.
하늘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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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이제 필요 없네.
됐다.
일단 이제,
자, 빨간색 올라오세요.
오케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들어가시고요.
뭔가
네, 파란색 들어가실게요. 네, 이제 빨간색 들어가실게요.
빨간색이다.
네, 빨간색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잘 오시네요.
냠냠.
네, 파란색도 오시길 바랍니다.
오.
네, 파란색도 잘 오시고 계시네요. 네, 빨간색도 잘 오시길 바랍니다.
냉냉냉냉냉. 냉냉냉냉냉.
네, 냉면이 드시고 싶으세요?
다시 파란색.
네네네네.
마지막, 마지막 파란색.
네, 감사합니다. 올라오세요.
우!
음, 잘하셨어요.
짝짝짝짝.
짝짝짝짝.
칭찬해.
칭찬해. 오, 저막 올라온다.
아. 오.
빨강색.
아니, 저걸로 타야지. 파란 색깔 타야지.
예솔.
지슬.
마데카솔.
오케이.
예, 올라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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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빨리 올라가세요.
어, 이제 빨간색.
어, 잘하셨어요. 와!
어.
이거, 이거, 이거 같이 따라가셔야 돼요. 그 개한테 의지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시 오세요.
네네.
네, 오세요. 네. 네, 잘 오고 계시네요.
냉냉냉냉. 냉면, 냉면.
어, 어, 어,
야! 야!
잘 오세요, 잘 오세요. 아이, 뭐 하세요? 지금 사람이 안 타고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가세요.
올라와.
오, 잘 오시겠네. 오, 옳지, 옳지. 갑시다.
메로나.
메로나요? 올때 메로나.
절대 메로나.
자, 에이, 그냥 현질 그냥. 현질 너무 심해.
어, 뭐야, 뭐야, 뭐야. 난,
이거 빨간색 누르고 계세요. <laughs> 아, 그, 님 먼저 가세요.
네.
제가 눌러드리고 계실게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가세요. 열심히 가세요. 네. 열심히 가서
빨리 초록색을 내놓거라.
어떻게 하는 거죠?
초록색을 내놓거라.
어떻게, 어, 어!
초록색을 내놓거라.
초록색을 어떻게 내놓죠?
저 초록색 버튼.
아, 님 먼저 가야 되는 거군요?
그렇다.
네, 열심히 가도록 하세요.
이제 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네, 가고 있습니다. 초록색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오거라.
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몽어스.
파란색, 핑크색.
어몽어스가 칼을 들고 있다.
오, 무서워. 도망가자.
이제는,
초록색, 파랑색.
오.
아, 이 초록색 누르면은, 뭐야?
안 좋았어.
왜 안 죽었지?
빨리, 빨리.
주사시인가?
다시 초록색. 오케이. 다시 파란색. 됐습니다. 거기 초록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초록색인데요?
그렇군요.
아!
빨강.
빨강이요? 아! 아!
됐나?
파란색 남았거든요. 아!
빨강색은 뭐죠?
뭐죠? 오, 사다리가 생겼습니다. 어, 님 먼저 가세요.
이건 뭐 어쩌라는 자매.
오, 협동 게임이네요. 아주 완벽한 협동 게임입니다.
우리는 어쩌라는 자매니까 어쩔 자매죠.
아! 아, 뭐 하시는 거죠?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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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사다, 사, 사다리 결착, 아이.
어쩔 자매. 어쩔.
사다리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음, 진짜. 사다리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돼지 소리잖아요. 갑시다.
제트팩?
오.
제트팩이 뭐죠?
오, 이거 뭐야? 이거 중국 담는 같이 생긴 이거 뭐야? 오, 어디로 가는 거죠?
차가운 버튼이다, 버튼.
오, 여기로 가래요. 어, 님 가세요.
버튼이다.
가세요. 가시라고요.
아니, 이걸 몸으로 이렇게 눌러야지. 왜 이렇게 이걸 위에를 눌러.
다리로 누르고 싶었어요. 열심히 누르고 가세요. 네.
됐어요.
오! 탈출인가봐! 자동차가 있어! 아니네?
어, 뭐야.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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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음, 탈출. 어, 이거 아저씨 뭐야, 이거 할아버지 이거. 할아버지, 저 좀 그만 죽여요. 아, 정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있어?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세요? 할아버지, 네. 아, 할아버지.
아니, 너 먹어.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희.
너 줄 테니까 먹으라고.
할아버지, 저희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어,
아니, 어떻게 할아버지가 있었어.
어, 근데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하고 있거든요?
네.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좀 웃겨요.
네. 왜요?
님, 이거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할아버지가 지금 진짜 되게 웃기거든요?
네.
똑같은 자세로 가만히 계세요.
어, 진짜요?
네, 막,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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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막 그러고 있어요.
오, 어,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지가 저한테 대결을 신청을 했어.
동생은 어디 있는 거죠? 저기서 지금,
할, 할아버지가 지금 나한테 동, 이제 대결을 신청했어.
어, 무슨 열심히 싸우고 있는 예림이가 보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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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달립니다, 아주. 오, 빠샤빠샤.
아니, 저리 가라고.
빠샤빠샤.
할, 할아버지.
할망구요?
아니, 할,
할아버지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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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우리 예림이가.
들어가서, 들어가서 밥이나 먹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랑 지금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전, 동, 동생님?
네.
어, 동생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요.
저 오늘 저녁에 언니랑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근데 비조리가 돼가지고.
맞아요. 네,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켰는데 비조리여가지고 저희가 직접 끓여 먹었어요. 근데 맛있었어요.
맞아요.
어, 이거를 사다리를 타가지고요.
근데 나 왜 이렇게 느려졌냐?
어! 우와! 진짜 이거 실제로 타면 재밌겠다.
왜?
짚라인을 탔거든요?
네.
오! 탈출 성공! 배지를 획득했어요, 여러분.
오, 나도 가지. 우와, 재밌다.
오!
우와!
우와! 오, 재밌어요. 오, 요즘, 오, 요즘 로블록스가 많이 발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살려줬어요.
오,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어,
어, 그럼 동생이 안 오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아, 느리게 오고 있네.
다시 시작할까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응.
그러면 여러분, 안녕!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엔딩이에요? 이렇게 뛰면서 그냥 인사하는 거야? 안녕!